시원한 생과일 주스로 우선 수분을 충전하고요. 가방에서 또 뭔가를 꺼내는데요. 이건 혹시 아까 친구들과 함께 나눠 먹었던 거 아닌가요? 계속 챙겨 드시는 그것의 정체는 뭔가요?
아, 어린 콜라겐이라고요. 피부에 수분이랑 탄력을 준다 그래서 우리 딸이 좋다 그러니까 열심히 갖고 다니면서도 먹어요. <laughs>
콜라겐을 꾸준히 챙겨 먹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이유는 몇 번 먹었는데 조금 느낌이 다른 거예요. 많이 촉촉해진 것 같아요. 탄력이랑.
이렇게 철저하게 피부 관리하는 이종남 씨. 그렇다면 피부 나이는 몇 살일지 측정을 해보기로 했는데요. 혹시 이종남 씨는 몇 살 예상하시나요?
해본 적 없는데 두렵네요. <laughs> 주변에서 한다 그랬더니 용감하다고 했어요. <laughs> 음, 제 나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정확한 피부 나이를 알기 위해 피부 탄력과 수분, 모공 등을 복합적으로 측정했습니다. 과연 피부 상태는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네.
이거를 보시면 이게 밖에 있으면 안 좋은 거거든요. 근데 사실 제일 밖에 있는 게 붉은기.
네.
전반적으로 안으로 들어가 있어요. 피부 컨디션은 되게 좋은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laughs>
과연 피부 나이는 몇 살인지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자, 피부 나이를 측정해 봤는데요. 과연 몇 살인지 결과 볼까요? 예, 오십이 세 나왔네요.
와.
이야, 자, 이거 어떻게 이 정도 예상하셨습니까?
측정하시는 선생님이 괜찮대요. 잘
네.
음,
나온 거라고 하는데 그래도 좀 아쉬워요.
아니, 되게 근데 보기 좋아 보이세요, 피부가.
아,
사십인데 조금만 더 신경을 썼더라면 사자로.
조금 신경 썼으면 사십 대로 갈 수 있었는데 한 아쉬움.
아, 아, 그 아쉬움이 많이 남는 거예요.
야, 그래요.
네. 아.
네.
마흔아홉까지는 할 수 있지 않았나.
아우, 욕심쟁이야.
욕심이.
아우, 진짜.
네.
조금 아쉽더라고요.
네, 과연 그 비법이 뭔지 살펴볼게요.
네.
음. 우선 자외선을 피하기 위해서 정말 완벽하게 꽁꽁꽁 싸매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네.
그러죠. 네. 꽁꽁 싸매고 다녀요.
아,
<laughs> 얼굴도 손도 장갑까지 완벽하게 차단하고 다녀요.
네네. 네네.
그리고 콜라겐을 매일 드신다고요?
사실은 우리 딸이 먼저 먹기 시작했어요.
네.
뭐 피부에 좋다면서 왜 먹냐 그랬더니 이거 피부에 좋아지는 거야.
예.
그래서 그럼요, 나도 먹어야지.
어.
그러면서 조금씩 얻어 먹었거든요.
네.
그러다가 좀 느낌이 좋은 것 같아서 나도 본격적으로 내가 사서 나만 먹고 있어요.
네.
아니, 드셔보니까 어떤 느낌이 달라지신 것 같으세요?
일단 전 좀 건조한 편인데
네.
음.
네.
촉촉한 느낌?
어.
좀 땡김이 덜하고 그런
음.
어.
증상을 확실히 느껴요.
네.
아, 저도 먹어야겠는데요.
그렇군요.
네.
예.
저도 많이 건조하거든요.
그래요.
<laughs> 네.
어.
아, 피부가 좀 얇아서 많이 건조해요.
네, 맞아요.
예.
얇아요. 네네.
그럼 이렇게 피부 건강을 위해서 콜라겐을 챙겨 먹는 습관은 어떻습니까?
어, 좋은 습관입니다. 앞서 얘기한 것처럼 콜라겐 나이가 들수록 점점 감소하고 생산량도 줄어들게 되는데요.
음.
특히 완경 후 오 년간 콜라겐이 삼십 퍼센트나 급격하게 감소하는 만큼 외부 섭취를 통해 보충해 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